뭐해? 왜 여기서 자? 응? 안 답답해? 왜 여기 있어? 도비다, 도비. 도비는 자유예요. <laughs> 도비는 자유예요. 잘 거야, 여기서? 더 자라. 잘 자. 개시하셨네? 따뜻하신가요? 뜨셔요? <laughs> 아이, 좋아. 너 근데 진짜 사람 같아. <laughs> 응. 따뜻해요? 잘 지지고 있으렴. 하지마. 안 할게. 또 해도 돼? 잘 자.
방해꾼이 등장했어. 뭐야? 이렇게 작아. 아, 이제 사람까지 방해를 해. 오, 그거 사야겠다. 그 스티로폼 원형 <laughs> 뭔지 알아? 이렇게 돼서 여기다가 끼우고 동그란 거 그거 뭔지 알아? 이거 써볼 고양이 구합니다. 관심 가져줄 고양이 구함. 아니, 그거는 이렇게 밀어. <laughs> 자석 있나봐. 들어와. <laughs> 이리와, 들어와. 그 교육을 해보자. 간식 교육. 그치? 너는 됐다, 야. 야, 너는 그럼 이거 간식 먹을 필요가 없는데? 쟤 좀 불러와봐, 미료 좀. 미료야, 일로 들어와. 간식 먹자, 까까. 여기다 먹어. 일로 와. 밀어. 계속 간다. 밀고 들어와. 그치? 더 나와, 더 나와. 어머, 어머, 야. <laughs> 잘했어.
얘다 넣어줄까, 한 번 더?
응, 살짝 밀어줘봐. 들어와봐.
그렇지. 이렇게 하는 거야. 쟨 잘한다 이제. 자석이 있어서 미로가 무서운가?
힘을 좀 줘야 돼.
그치, 할 수 있어. 그치? 빨리 나와야 되겠다. 대신에 꼬리를 싹 말고 나와야 돼. 알겠어? 너는 몇 개를 먹는 거야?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자. 왜 내가 힘드냐? 간식 먹으러 오세요. <laughs> 이리로 와. 응. 그치? <laughs> 일로 와. 야, 오지 말라고 막으면 어떡해. 일로 와, 미료 깎아먹게. 그치, 그치? 와, 잘했다. <laughs> 슈슈가 막았어? 자, 이제 마지막이에요. 나오세요. 빨리 해야 돼. 꼬리가 너무 뒤통수 길어서. 마지막 간식 하나씩 먹고 일로 와.